저희는 이청수 할아버지와 김순옥 할머니와 함께 지낸 2조입니다.
연기하시느라 많이 귀찮으셨을 텐데 즐겁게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보여드릴 것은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일상을 간직하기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다른 어르신분들도 즐겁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둘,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같이 운동하자고 막 이야기하시지 않아요? 운동,
나 그런데 내가 못돼 힘이 없어서 다리가. 빨리 봐요. 이래 삐삐하기 무슨 힘이 가서 그래.
할아버지 운동하시는 거 보면 어떠세요?
뭐 저서 혼자 하는데 뭐 난 몰라. 내 자는데 한숨 자고 나면 가서 하는데 뭐.
그래도 할아버지랑 같이 산책 같은 거는 가세요? 그러면?
산책 갈 데도 없어요. 이 할아버지 혼자 저리 운동하러 댕겨.
아, 할아버지는,
나는 못 걸어서도 못 가.
할아버지 엄청 건강하시죠?
좀 건강해 그래. 안 죽고 저면 건강해.
그리고 막 되게 운동하시는 거랑 이런 거 좋아하시는 거.
응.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이시계물 성무지도에라 성인지 우한 후세 가위지의로다. 거구 수원이나 유경이 상존하니 연이 전류는 시르이전. 맨날 내가 손이 뜨거워 그래가지고 여기를 자꾸 주물러도 돌락해가지고 누가 보면 그러니까 자꾸 이래 주면 훨씬 낫다게 한번 다.
아드님이랑 따님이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하는지 아세요? 그냥
내가 잘 먹는 거.
그 아드님이랑 따님이 어떤 네.
우리 아들은 상추하고 된장하고 그게 최고라.
어.
그 두 가지면은
그러면 막 비비 먹으면 양푼. 요만 상추 있으면 봄으로 요런 그릇 안 준다.
그래서
양푼이 주면 그다.
이만한 거.
양푼이 주면 그다 상추 뜯어놓고 장하고 비비고 뭐 김치국 하나만 있으면 됐다 먹고.
상추 비벼 먹으면 좋아. 엊그제도 와서 그래 내가 상추를 요새 상추 잘 안 먹거든.
아, 아드님 때문에 일부러 상추 키우시는 거예요?
그렇지.
우리가 뭘 용가면 뭐 먹나?
우리도 먹지만은.
네.
<laughs>
저희가 또 찍고 나면 따님이랑 아드님한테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뭐 따님, 네.
저거
저희가 이거 만들고 나면, 네.
언제 만들어 그래?
저희가 오늘 찍으면 제가 내일 하루 종일 편집을 다 해가지고 금요일까지 완성을 시킬 거예요.
어. 아이고 어째서 그래 저 여서.
네, 저 마을회관에서 컴퓨터 켜놓고 계속 네, 하루 종일 <laughs> 편집할게요.
아이고 하루 종일 해야 되겠네.
네, 제가.
엄마, 아버지 잘 지내시는지요? 일주일마다 잠시 뵙곤 하지만 이렇게 간단히나마 글로 표현하려니 조금은 쑥스럽기만 하네요. 제 나이도 벌써 60이 넘어 아들 장가 보내고 손녀도 보고 나니 엄마 아버지 뒤를 그대로 걸어가는 듯하여 마음이 무척이나 바쁘답니다. 지금까지 즐겁게 여행 한번 다니지도 못하고 죄송스러운 마음 그지없네요. 요즘 바깥 나들이 갈 때면 좋아하시는 모습 볼 때마다 마음이 한껏 즐겁답니다. 늘 건강 지키시어 앞으로는 함께 즐거운 여행 다니며 많은 추억거리 만들어 가도록 해요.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엄마 아버지가 옛날에 더 건강하고 젊으셨을 때는 철이 없어가지고 찾아뵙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이제 좀 철 들었지 엄마. 제가 <laughs> 지금이라도 자주 찾아뵙고 엄마 아버지 언니랑 같이 지난번처럼 거제도도 가고 무주구청도도 다녀오고 요즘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엄마 건강 그대로만 유지하셔가지고 기회 되면 자주 자주 여행 다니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버지 걱정되는 거는 혹시라도 딸 자식 있는데 아들도 있고 딸도 있는데도 혹시나 외로움 느끼실까봐 그게 저는 제일 걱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 안 가지시도록 제가 옆에 늘 따라다니면서 재롱 떨게요, 엄마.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언니랑 같이 여행 좋은 데 많이 다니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엄마가 건강해야 되니까 골고루 좀 많이 드시고 저희들이 또 자주 자주 찾아뵐게요, 엄마. 엄마, 아버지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